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십 년 어, 우리 기업의 어, 경영 이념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경영 이념이 무엇인가를 어, 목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어, 경영 이념을 어, 가지게 되었는가, 그런 생각을 어, 먼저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 기업의 목적은 어, 돈을 버는 곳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황금 만능 어, 그런 생각이 가득해가지고 어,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남의 성공을 빼앗고 남의 성공을 어, 짓밟고 더 나아가서는 남의 시간까지 그들 노력과 열정까지 어, 빼앗는 일들이 얼마나 마, 많이 있습니까? 어, 앞으로 십여 년 후에 우리가 어, 제가 어, 큰 성공을 거뒀다 하더라도 사실은 나이가 많이 들어가면 어, 건강이라든가 남은 시간이라든가 어, 남은 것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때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성공의 가치가, 내가 이루어 놓은 성공의 가치가 무엇인가, 저는 어, 그것이 중요하다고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 되면 남는 것이 결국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가 어, 뒤를 잇는다고 하는 말처럼 결국 저는 어, 물러가는 그런 어, 세대가 되어지고 새로운 세대가 오게 될 때 결국은 제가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은 그 오는 세대를 어, 도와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어, 생각을 어, 가지게 됩니다. 물론 성공하지 못한다면 이런 생각을 할 가치도 없죠. 문을 닫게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어, 경제적인 어, 여유는 가져야 되겠죠. 결국 기업은 어, 사람을 어떻게 어, 도와주고 세워주고 하는 것이 어, 기업의 경영 이념이 아닐까 어, 생각합니다. 어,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우리 사무실에는 이상하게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장로님도 있고 안수 집사, 뭐 집사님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 기업이 결국 이 기업이 단순하게 어, 돈만 버는 기업, 어, 기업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게끔, 그리고 어, 그런 일에 헌신하는 사람들을 후원하는 기업이 어, 되어졌으면 합니다. 어, 제가 나이가 어, 조금 어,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그 가치가 무엇인가, 잠시 잠깐의 어떤 이익을 얻는 것보다는 좀 더, 어, 크고, 어, 그리고 영원한 그런 가치가 내게 있어야 될 줄로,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경영 이념을 가지고 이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까지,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어졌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